선교사의 마음 주세요. 많은 아이 복음 몰라 죽어가네. 나는 아직 어리지만 전도할래요. 하나님이 세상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내 대신 죽게 하셨네. 예수 다시 사셔서 천국 가셨네. 속히 다시 오시네. 선교사의 마음 주세요. 나는 아직 어리지만 힘을 다해 헌금하고 기도하며 선교할래요. 하나님이 세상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내 대신 죽게 하셨네. 예수 다시 사셔서 천국 가셨네. 속히 다시 오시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 친구들. <laughs> 선교사 이야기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메리가 오코영으로 갔을지, 갔다면 무사했을지, 오코영 사람들이 메리를 어떻게 대했을지 궁금했는데요. 우리 이 시간 선교사 이야기 귀 기울여 잘 들어봐요. 여러분 중에 긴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이 한 여행 중에 제일 긴 여행은 무엇이었어요? 메리 슬래서는 칼라바르 정글에서 아주 길고 무서운 여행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은 메리 슬래서가 듀크타운과 올드타운에서 일할 때 그녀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하셨어요. 많은 쌍둥이들이 구조된 것과 하나님과 그의 말씀 때문에 온 마을이 변했어요. 메리는 이제 칼라바르 다른 지역으로 떠날 때가 된 것을 알았어요. 그녀는 오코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싶었어요. 모든 사람이 오코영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메리는 그녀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알았어요. 그들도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했어요.
메리가 오코영으로 가기로 결정했을 때 메리와 친한 친구가 되었던 한 추장은 가장 좋은 카누와 노젓는 사람 삼십 명을 빌려줬어요. 메리와 다섯 자녀 그리고 그녀를 돕기로 한 비숍 선교사가 카누에 올랐던 날 아침에는 비가 내렸어요. 삼십 명의 남자는 하루 종일 비를 맞으며 노를 저었어요. 그들처럼 노를 저어볼까요? 밤이 되자 남자들은 강기슭으로 노를 저었고 마침내 강을 따라 내려온 긴 여행이 끝났어요. 그러나 메리와 자녀들이 오코용 지역의 에켄지 마을까지 가려면 정글을 오 킬로미터 더 걸어가야 했어요. 메리는 그날 밤 에켄지 마을까지 가기로 결심했어요. 마 선교사님, 아침까지 기다리면 안 되나요? 너무 피곤해요. 비도 오고 날도 어두운데 또 정글로 가고 싶지 않아요. 정글에는 온갖 야생동물들이 있다고요. 그들 중 한 명이 말했어요. 그러나 다음 날은 주일이었어요. 메리는 주일에 일하거나 여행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메리는 열한 살 난 큰아들에게 어둡고 울창한 정글로 가는 길을 안내하게 했어요. 그리고 그 뒤를 나머지 자녀들이 따르게 하고 메리는 아기를 업고 큰 짐꾸러기를 들고 그 뒤를 따라갔어요. 비솝 선교사님과 노젓는 사람들은 나머지 짐을 들고 조금 후에 따라오기로 했어요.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눈을 꼭 감고 제자리에서 걸어보세요. 이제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은 하루 종일 비를 맞아 옷이 흠뻑 젖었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배를 타고 내려오느라 지쳤어요. 그런데 또 걸어야 해요. 야생동물들의 소리가 들려요. 어둠 속에 번쩍이는 동물들의 눈이 보여요. 길은 너무 험해요. 온통 바퀴 자국들과 큰 돌들이 있어요. 여러분, 기분이 어떻나요? 이제 눈을 뜨고 자리에 앉으세요. 그리고 메리 이야기를 다시 들어볼게요. 그날 밤 메리와 그녀의 가족이 걸었던 정글이 그랬어요. 메리의 자녀들은 축축하고 피곤하고 배가 고파 울었어요. 그러나 메리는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 재미있는 노래를 부르면서 걸어갔어요. 마침내 그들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예전에 메리가 이 마을을 방문했을 때는 사람들이 나와 소리를 지르며 신나게 반겨주었는데 그날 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어요.
오두막에는 노예들만 몇 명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노예는 메리가 머물 오두막집을 알아봐 주었고 또 다른 노예는 메리가 온 것을 추장에게 알리러 갔어요. 메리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장례식에 갔으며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메리와 자녀들은 오두막집에 들어갔지만 깨끗한 옷은 나중에 오는 노젓는 사람들의 짐에 있었어요. 메리는 노래를 불러주면서 자녀들을 재웠어요. 메리는 비숍 선교사님과 노젓는 사람들이 어디쯤 왔을까 궁금했어요. 얼마 후 비숍 선교사님이 도착했지만 노젓는 사람들은 밤중에 정글을 걸어가기 무섭다고 오기를 거부했다고 말했어요. 비숍 선교사님은 선교사님이 들고 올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짐을 들고 오셨어요. 거기에는 아이들이 갈아입을 수 있는 깨끗한 옷도 들어있었어요. 메리는 노젓는 사람들이 오기를 거부했다는 말을 듣고 화가 났어요. 메리는 몸도 좁고 피곤하고 발이 신발에 들어가지 않을 만큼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맨발로 카누가 있는 곳까지 다시 걸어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노젓는 사람들은 자고 있었어요. 메리는 그들을 깨웠어요. 우리 일어나세요라고 함께 외쳐볼까요? 메리와 남자들은 마을까지 오 킬로미터를 함께 걸었어요. 메리는 추장이 언제쯤 돌아올까 궁금해하며 오두막에서 잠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메리는 온몸이 아팠어요. 그러나 하루 종일 누워만 있을 수 없었어요. 이날은 주일이었어요. 아이들에게 옷을 입히고 밥을 먹이고 주일 예배를 인도해야 했어요. 메리는 아이들을 준비시키고 난 다음 비숍 선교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러 나갔어요. 몇몇 호기심 많은 노예는 낯선 이 여자가 무엇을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해하며 뒤에 서 있었어요. 며칠 후 사람들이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에뎀 추장은 메리를 보는 것을 특별히 좋아하지 않았지만 그녀에게 좀 더 넓은 오두막집을 주었어요. 메리는 이 부족의 생활 방식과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에켄지에 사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늘 술에 취해 있었어요. 그들은 물건을 사는데 돈을 쓰지 않고 술병을 교환하는 데 사용했어요. 그들은 너무 취해 서로에게 온갖 끔찍한 짓을 했어요. 이것을 본 메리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우리 한번 표정을 지어볼까요?
오코용 사람들은 마법을 믿었어요. 만약 중요한 사람이 아프거나 죽으면 다른 부족이 그들에게 마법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종종 다른 부족이 마법을 건 것을 복수하기 위해 전쟁이 일어나곤 했어요. 메리는 이런 폭력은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메리는 이 큰 일을 위해 그녀를 도와줄 한 사람을 만났어요. 에켄지로 옮긴 직후 메리는 마엠이라는 여자와 친구가 되었어요. 누구와 친구가 되었다고요? 여러분은 친구와 이야기할 때 암호를 사용하나요? 메리와 마에미는 그들만 아는 암호가 있었어요. 메리가 급히 와야 할 일이 있을 때 마에미는 심부름꾼을 통해 빈 약병을 보냈어요. 심부름꾼은 메리에게 마에미가 약이 필요하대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메리는 그곳이 어디든 문제가 있는 곳으로 최대한 빨리 달려갔어요. 우리 일어나서 메리와 함께 뛰어가는 것처럼 해볼까요? 잘했어요. 자리에 앉으세요. 전쟁이 일어날 뻔한 적이 많이 있었지만 마에미가 메리에게 전달한 비밀 메시지 덕분에 메리가 제때 와서 전쟁을 중단시켰어요. 메리는 모든 추장을 자리에 앉히고 문제가 무엇인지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많은 오코용 사람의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 메리를 사용하셨어요. 메리는 에켄지 마을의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메리는 친구들을 사귀고 예수님을 전했고 그들이 아플 때 도와주었어요. 어느 날 메리는 다른 마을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추장님이 많이 아프십니다. 돌아가실 것 같아요. 추장님은 당신이 와서 돌봐주시기 원합니다. 만약 그가 죽는다면 그들의 관습에 따라 많은 노예를 죽일 것이라는 것을 메리는 알았어요. 메리가 에뎀 추장에게 다른 마을로 가서 추장을 치료할 것이라고 말하자 그는 가지 마세요. 당신이 그 마을로 간다면 내가 보호해 줄 수가 없소. 라고 말했어요. 메리는 그녀의 오두막집으로 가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추장에게 가기를 원하시나요? 기도를 마친 메리는 그녀가 할 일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메리는 물품 가방을 챙겨 걷기 시작했어요. 메리는 한 명의 조력자와 함께 비 내리는 정글을 헤치고 걸었어요. 메리는 그녀가 피해야 할 야생 동물들과 건너야 할 깊은 강들을 생각했어요.
드디어 메리는 마을에 도착했어요. 추장을 진찰한 메리는 곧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았어요. 메리는 추장에게 약을 주고 그를 위해 기도했어요. 며칠 후 추장은 많이 좋아졌어요. 추장의 목숨을 건졌을 뿐만 아니라 많은 노예의 목숨들도 건지게 된 거예요. 그 마을 사람들은 놀랐어요. 어떻게 메리가 저렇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들은 메리에게 신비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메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말했어요. 하나님만이 치료자이시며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메리는 많은 사람을 구하고 그들이 가장 잘 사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도록 도와준 다음 에켄지로 돌아왔어요. 메리가 에켄지로 가겠다고 했을 때 에뎀 추장은 그녀에게 집과 선교 본부를 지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러나 그는 메리가 물어볼 때마다 건물을 지을 수 없는 변명을 댔어요. 메리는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을은 그녀를 위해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멋진 마당이 있는 멋진 집이 지어졌어요. 메리는 무척 편안했어요. 그러나 그녀가 유일하게 원했던 창문과 문이 없었어요. 메리는 와서 창문을 좀 달아줄 수 없냐고 스코틀랜드에 있는 친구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얼마 후 메리는 정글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는 어떤 남자가 스코틀랜드 억양으로 노래를 부르는 소리였어요. 찰스 오벤스가 그녀의 집에 창문과 문을 달아주기 위해 스코틀랜드에서부터 먼 길을 온 것이었어요. 메리와 이야기를 하는 중에 찰스는 메리에게 좀 더 크고 좋은 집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찰스는 그녀를 위해 집을 짓기로 결정했어요. 시간은 걸렸지만 드디어 메리를 위해 창문과 문이 있는 이 층 집이 완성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메리의 예쁜 집을 보고 놀랐어요. 새로 지은 집에는 그녀를 찾아오는 모든 아기들, 아픈 사람들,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었어요. 이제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 메리를 사용하셨어요. 메리는 아픈 사람들이 낫도록 도와주었고 많은 전쟁이 시작되려고 할 때 중단시켰어요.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메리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메리는 자주 아팠어요. 메리는 너무 아파서 다시 칼라바르를 떠나야 했어요.
어때요, 친구들? 잘 들어보았나요? 정말 흥미롭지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메리는 그녀가 사랑했던 칼라바르로 다시 돌아왔을까요? 정말 궁금하죠? 우리 다음 이야기 기대해 보아요.